Bear, boar,
Elephant,
snake, hippopotamus,
tiger.
help.
좋았어. 와! 와! 어, 아야야야. 아, 여긴 어디지? 와? 아, 이게 뭐야?
어머, 처음 보는 녀석인데. 맛있게 생겼는걸? <laughs> 안녕, 꼬마야. 내 뱃속으로 들어오지 않을래?
아니, 야! 약한 친구들을 괴롭히면 안 돼.
방해하지 마. 이 녀석은 내 거라고. 허! 헤이! 헤이! 허리야.
많이 놀랐지, 친구? 내가 도와줄게. 안심해.
이봐, 넌 처음 보는 얼굴인데 원숭이는 아닌 것 같고. 넌 정글 나라에 있을 수 없다. 잡아먹기 전에 당장 나가라. 멍청한 녀석. 으하하하.
아니, 킹콩. 가여운 저 친구는 우리가 도와줘야 한다고.
감히 내 말을 거역하는 거냐?
야!
어이쿠. 감히 잠자는 킹콩님이 코터를 건드려. 받아라, 슈퍼 킹콩 어택. 어이쿠.
다시는 친구들을 괴롭히지 마.
야. 하하하. 잘 속아 넘어가셨군. 으하하하.
아, 어, 큰일이야! 아, 아, 와, 서둘러야 해! 아,
힘이 약한 동물로 변해버렸군, 킹콩. 이제 상대방이 입장이 이해되겠지? 야! 다시는 친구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고마워, 친구. 정글 나라로 언제든지 놀러와. <laughs>
옆집에 사는 개 이름 오몽이지요. O M O N G O M O N G O M O N G 오몽 개 이름.
점!
옆집에 사는 개 이름 오몽이지요. M O N G M O N G M O N G 오몽 개 이름.
손뼈!
옆집에 사는 개 이름 오몽이지요. O N G O N G O N G 오몽 개 이름.
배!
옆집에 사는 개 이름 오몽이지요. N G N G N G 오몽 개 이름.
머리!
옆집에 사는 개 이름 오몽이지요. G G G 오몽 개 이름.
점!
옆집에 사는 개 이름 오몽이지요. 오몽 개 이름. O M O N G O M O N G O M O N G 오몽 개 이름.
아, 우와. <laughs> 코코몽 키즈툰 따라가지 않기.
얘들아, 너희들 혹시 그 소문 들었어? 요즘 냉장고 나라에서 들리는 소문 말이야.
뭔데?
뭔데?
그게 뭐야?
아, 뭔데?
왜 안 알려줘?
알려주는데. 궁금해. 궁금하단 말이야.
그게 말이지, 피리를 부는 사람이 냉장고 나라에 나타났다지 뭐니? 근데 그 사람이 피리를 불기 시작하면 있지. 어, 너무 재밌는 노래에 홀려서 어, 결국 그 사람을 따라가게 된다는 거야.
따라가다 보면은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집에 돌아오기엔 너무너무 멀어진다지 뭐니. 영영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거야.
너무 무섭다. 응? 캐로 너무 과장된 거 아니야? 피리라니 너무 유치해.
아니야, 코코몽. 요즘 친구들이 사라진다는 얘기 못 들었니?
어?
피리 부는 사람 말고도 처음 보는 사람들은 따라가면 안 되는 거 모르니?
치, 하나도 안 무섭다고 뭐. 나는 물장난하러 갈 거야.
코코몽, 소문이 사실일지도 몰라. 아무나 따라가선 안 돼.
아, 신난다. 피리 부는 사람이라니. 아유, 유치해. <laughs> 어? 어? 어, 강아지야, 비도 오는데 왜 혼자서 비를 맞고 있니? 음. 어? 혹시 아까 캐로가 말했던?
피리 부는 사람이 아이들을 다 데려간다고.
서, 설마...
안녕. 정말 착하구나. 내가 이 강아지 주인이야.
아하, 글쎄 강아지가 비를 맞고 있어서 제가 우산을 씌워주고 있었어요.
안 그래도 찾고 있었는데 강아지를 정말 좋아하는가 보구나. 우리 집에 가면 더 많은 강아지들이 있는데 구경시켜줄까?
아, 더 많은 강아지! 우와! 네, 저 갈래요, 갈래요! 강아지 보러 저 갈래요! <laughs>
음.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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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저씨 얼마나 더 가야 하나요?
이런, 이것만은 안 꺼내려고 했는데 시끄러워서 안 되겠군.
아, 서, 설마 저건?
피리 소리를 따라가다 너무 멀리 가버려서 영영 돌아오지 못한다고.
아, 캐로 말이 사실이었어. 네. 아,
어?
우와. 코코몽 키즈툰 장난감 정리.
아, 방꼴이 이게 뭐니? 코코몽, 방을 이렇게 장난감으로 어지럽히면 어떡하니?
아, 괜찮아, 괜찮아. 이따 또 가지고 놀 건데 뭐.
이건 내가 선물로 준 건데 얘 신발 한 짝은 대체 어디 있는 거니?
아, 그, 그게 저쪽쯤에 있을걸.
어, 코코몽, 네 장난감 때문에 친구들이 넘어졌잖아. 어서 정리해.
그래, 그래. 나중에 할게. 여긴 너무 복잡하니까 우리 나가서 놀자. 잘 가, 얘들아. 내일 보자.
잘 있어, 코코몽.
후, 괜히 아로미한테 또 잔소리 들을 뻔했잖아. 어, 장난감이 다 사라졌잖아. 아, 뭐지? 바람인가? 왠지 불안한데. 어, 아, 아, 아.
안녕, 코코몽.
안녕, 코코몽. 놀라지 마, 코코몽. 우리야, 우리. 네 장난감.
뭐야? 너희들 어떻게 움직이게 된 거야? 게다가 엄청 커다래졌잖아.
놀랐다면 미안해, 코코몽. 달님이 도와줘서 이렇게 오게 되었어. 그리고 코코몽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아,
그래, 맞아. 얘 좀 보라고.
나는 농부 곰돌이 인형인데 농부 모자를 잃어버려서 그냥 곰돌이가 돼버렸다고.
그래, 코코몽. 나는 퍼즐 한 쪽이 없어져서 완성되지 못하고 있어.
코코몽이 잘 정리해줬으면 모자도 퍼즐도 잃어버리지 않았을 거다. 삐릿. 코코몽이 친구들과 놀고
어,
어, 맞아, 맞아.
집에 돌아가듯 우리도 놀고 제자리에 돌려보내줘.
돌려보내줘.
우리도 쉬고 싶단 말이야.
미안해. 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어. 코코몽. 어, 어, 너는 지난번 생일 때 친구들한테 선물 받은 바나나 인형인데. 그래, 코코몽. 우린 어디서든 매일 함께였었지. 하지만 내가 책장 뒤로 굴러떨어진 다음 우린 함께할 수 없었어. 내 방이 너무 어지러워서 책장 뒤로 떨어진 거구나. 그동안 널 찾지 못해 정말 정말 미안해. 코코몽 보고 싶었어.
<laughs> 휴, 코코몽이 이제는 깨끗이 장난감을 정리하겠지?
맞지 뭐니? <laughs> 근데 아로미, 아까 바나나 연기는 누가 한 거니?
음, 그거 아그리잖아.
아니야, 아그리는 아까 집에 갔는데.
뭐? 그럼 혹시 정말로?
아로미 안녕.
<laughs>
제로 안녕.
어?
아그리도 안녕. 와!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 코코몽, 코코몽. 내 이름은 코코몽. 예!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과 아로미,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과 아로미, 아로미, 아로미. 내 이름은 아로미. 예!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과 아로미와 케로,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과 아로미와 케로, 케로, 케로. 내 이름은 케로. 예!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과 아로미와 케로와 캔디팡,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과 아로미와 케로와 캔디팡, 캔디팡, 캔디팡. 내 이름은 캔디팡. 예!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과 아로미와 케로와 캔디팡과 세균킹, 넓고 깊은 바닷속에 코코몽과 아로미와 케로와 캔디팡과 세균킹, 세균킹, 세균킹. 내 이름은 세균킹. 내 이름은 세균킹.
숨어 숨어. 꼭꼭 숨어라.
어디로 숨을까? 나는 여기.
나는 이쪽에.
나는 여기.
코코몽이 좋아하겠지?
벌써 왔어? 안 돼! 잠시만 기다려, 코코몽.
혹시? 와, 어딨지? 못 찾겠네.
생일 축하해, 코코몽. Happy birthday, 코코몽.
이쪽이야! 아, 이게 뭐야?
코코몽, 널 위한 거야. 생일 축하해.
좋아. 이건 뭐야? 후후.
Happy birthday, 코코몽.
좋았어. <laughs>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병아리 이야이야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젖소가 이야이야오. 여기서 음매 저기서 음매 여기 음매 저기 음매 여기저기 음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망아지 이야이야오. 여기서 힝 저기서 힝 여기 힝 저기 힝 여기저기 힝. 여기서 음매 저기서 음매 여기 음매 저기 음매 여기저기 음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꿀돼지 이야이야오. 여기서 꿀꿀 저기서 꿀꿀 여기 꿀 저기 꿀 여기저기 꿀. 여기서 힝 저기서 힝 여기 힝 저기 힝 여기저기 힝. 여기서 음매 저기서 음매 여기 음매 저기 음매 여기저기 음매 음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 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강아지 이야이야오. 여기서 멍멍 저기서 멍멍 여기 멍 저기 멍 여기저기 멍멍. 여기서 꿀꿀 저기서 꿀꿀 여기 꿀 저기 꿀 여기저기 꿀. 여기서 힝 저기서 힝 여기 힝 저기 힝 여기저기 힝. 여기서 음매 저기서 음매 여기 음매 저기 음매 여기저기 음매 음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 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E I E I O.